행복한 농사, 건강한 밥상. 안녕하세요. 여기는 농대남 채널입니다. 내 밭에 진딧물, 응애, 깍지벌레와 같은 온갖 해충들이 득실거린다고 상상하시면 엄청난 스트레스죠. 내 텃밭 작물이 탄저, 노균, 역병 등에 감염되어 수확할 게 하나도 없다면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고 밭은 쳐다보기도 싫으실 겁니다. 양분이 부족한 농사는 덜 먹으면 끝이지만 병해충 관리를 못한 농사는 먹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병해충 관리만 잘하셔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게 텃밭 농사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예방이 정말 중요한 텃밭 농사의 첫걸음, 토양살충 살균제의 적절한 사용 시기, 작물 특성별 사용 방법, 그리고 중요한 비싼 제품이 과연 좋은 것인가, 기본 원리를 통해 효과적인 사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텃밭 농사를 하다 보면 발생하게 되는 병해충들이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하시나요? 진딧물, 뿌리응애, 선충, 땅강아지, 굼벵이, 고자리파리, 벼룩이벌레 등 다양한 해충들과 탄저병, 노균병, 역병, 잘록병, 뿌리썩음병, 잎마름병, 균핵병 등 수많은 병해충들이 모두 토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토양살충 살균제는 겨우내 월동한 이러한 병해충들의 밀도를 낮춰 정식한 모종의 초반 생육기 동안 병해충 피해로부터 보호하며 추후 발생하는 병해충의 발생 빈도를 감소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조토와 같은 모래알갱이에 약재를 흡착시켜 흡사 모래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으며 뿌려진 약재가 시간을 두고 천천히 나와 약효를 발휘하게 됩니다. 보통 약효 지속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그러니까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인데 언제 어떻게 뿌렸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해 주신다고 밭 만들기 이, 삼 주 전 유기질 비료, 복합비료와 함께 뿌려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토양살충제, 살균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뿌리는 날 기준으로 약효 기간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랫동안 약효를 보기 위해선 모종 심는 날 뿌려주시는 게 가장 좋고, 부득이하다면 최대한 모종 심는 날 가까이 뿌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간혹 모종을 이미 심었는데 이후에 뿌려줘도 되냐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추후라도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흙과 골고루 섞어주는 토양 혼화 처리, 그리고 토양 위에 뿌려주는 토양 전면 처리로 나뉘며, 대부분의 텃밭 작물들은 토양과 혼화 처리를 해주시되 흙 양과 비례하게 약재도 충분한 양이 골고루 섞였느냐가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감자, 고구마, 당근, 무, 비트와 같은 뿌리 작물들은 토양 깊이에서부터 올라오는 굼벵이, 나방 애벌레와 같은 해충들의 직접적인 피해를 줄이기 위해 토양과 깊이 갈아주시고, 깊이 갈아주시는 만큼 약재를 충분히 넣어주셔야 합니다. 고추, 토마토, 오이, 가지와 같은 과채류, 상추, 배추와 같은 엽채류들은 약재를 골고루 뿌린 뒤 토양을 갈지 말고 바로 두둑 작업을 해주어 약재들을 뿌리 주변으로 모아주시는 게 뿌리를 타고 올라가려는 해충 및 뿌리를 직접 가해하는 해충들로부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토양살충 살균제는 병해충과 직접 만나야, 접촉해야 박멸하는 접촉독 형식으로 토양과 얼만큼 골고루 섞여 병해충과 많이 만날 수 있게 해주느냐가 포인트입니다. 농사를 전문적으로 지으시는 농부님들은 수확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화학농약을 위주로 사용을 하시나, 우리 가족이 먹는 건강한 먹거리를 수확하는 게 목적인 우리 텃밭 농부님들에게는 약재를 살포할 때, 수확할 때, 드실 때 모두 안전한 유기농 자재, 친환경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제품 특성에 맞게 잘 사용하신다면 농약 못지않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 토양살충제 중 가장 인기 있는 제품으로는 대유 총진싹 입제가 있습니다. 총진싹 입제는 해충의 체내에서 독성 물질을 분비하는 백강균과 독소작용으로 해충 장기 손상을 유발하는 비티 크루스타키 미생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양해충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며 잔류 및 저항성 문제가 없는 안전한 자재로 금액 대비 효과가 뛰어나 가장 대중적이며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대유 충사탄 입제입니다. 충사탄 입제는 미생물 제제가 아닌 제충국이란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가격이 조금 더 비싼 면이 있지만 굼벵이, 나방애벌레 등 토양 깊이 파고드는 비교적 큰 해충들의 효과가 뛰어나 토양 깊은 살충이 필요하시거나 뿌리 작물을 심으실 거라면 충사탄 입제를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토양 살균제로 추천드릴 제품은 대유 병해뚝 입제입니다. 병해뚝 입제는 자연 환경에서 유래된 바실리스균과 항균 작용을 하는 부탄디올, 방어기작을 식물 전체에 전달하는 바스몬산균 총 세 가지 미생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균 물질을 생성해 식물의 면역력을 높이는 종합적인 병해충 관리 제제입니다. 총진싹 입제와 마찬가지로 미생물 제제를 기반으로 한 제품이므로 토양 살충제와 함께 살포 후 물을 충분히 뿌려 약효를 올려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참고로 총진싹 입제는 일 점 오 킬로그램 기준 팔, 구천 원 정도이며 충사탄은 만 사천 원 선입니다. 토양 살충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토양에 얼만큼 충분히 들어가서 얼마나 토양과 잘 섞여 해충과 닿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키로당 만 팔천 원, 이만 원 넘는 제품들 효과가 좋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비싼 약제 또한 해충과 닿아야만 효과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을 만한 회사에서 생산되는 적절한 가격의 제품으로 양을 그만큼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화학농약이 아닌 유기농업 자재이기 때문에 비싼 약제 하나에 투자하시지 말고 적절한 약제로 충분한 양과 잦은 예방을 해주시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또한 토양 살충 살균제가 한 봉투에 들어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살포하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가격대가 비싸고 토양과 충분히 섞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텃밭이 아주 넓어 노동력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각기 분리되어 있는 제품을 골고루 토양과 섞일 수 있게 충분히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양살충 살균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병해충이 발생하지 않을 순 없지만 발생 후 치료를 위한 노력이 발생 전 예방을 위한 노력으로 바뀐다면 상당히 텃밭 농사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멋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원리를 알고 예방을 해주는 행복한 농사, 건강한 밥상, 여기는 농대남 채널입니다.